안녕하세요 여러분, 캐치토익의 켈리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파트 쓰리와 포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죠. 그 표 나오는 거, 어, 시각자료와 관련된 거 오늘 제가 팁을 다섯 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파트 쓰리와 포에서 요 뭐랄까 이 시각자료에서 굉장히 틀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좀 조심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파트 쓰리와 포에 고득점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시각자료 위에 표가 있고 이렇게 세 개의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거의 이제 파트 쓰리가 끝날 때쯤에 이 문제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당황을 하시기 시작을 합니다. 어머, 이거 표가 있는데 이거 뭐 너무 어렵네. 이거 숫자 있고 막 난리 났다. 야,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번째 꿀팁. 자, 이 세 개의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표를 보고 풀어야 되는 문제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딱 한 문제가요, 너무너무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look at the graphic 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서 나 시각 문제임이라고 표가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음원을 들으면서 육십팔 번이나 칠십 번 같은 걸 푸시면 되고요. 이 시각자료 문제다라고 표시된 것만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지금 이 표를 한번 보실까요? 이런 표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좀 쉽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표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뭐 들어야 되는지 전략 바로 세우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전략 떠오르시나요? 자, 지금처럼 look at the graphic이라고 나와 있고요. Which amount, 어떤 양을, 어떤 금액을 does the man say, 남자가 should be removed. 그래서 어떤 금액이 남자가 어, 이 여기서 없어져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가라는 게 이제 문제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삼십오, 십일 점 오십, 이십칠 점 구팔, 사십 전부 다 여기에 있는 금액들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의 전략. 여기에 나오는 금액에 집착하지 마세요. 어차피 음원에는요, 이 금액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음원에는 뭐가 나오느냐? 이 금액들과 매칭되는 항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음원에서는요, 뭐 드라이 클리닝 나 안 했는데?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나 July thirteen에 서비스 그거 나 안 받았는데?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요, 여기에 나오는 이 숫자가 아니라 그것과 관련돼 있는 항목을 음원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 나는 요걸 잘 들어야 되겠다라고 전략이 세워지셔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두 번째 팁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음원 한번 들어보면서 제가 이 문제 푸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음원 들어보시죠.
Questions sixty-eight through seventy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and hotel invoice.
Thanks for calling the Beaumont Hotel. How can I help you?
Hello, I just checked the invoice from my recent stay at your hotel, and the charge from July fourteenth should not be on there. I'd like to have it removed.
Oh, I'll take a look at that for you, sir. Can you tell me the number on the top of the invoice?
Yes, it's five four eight nine seven one.
Okay. I'm looking at a copy of the document now. I see you were charged for the room service on July fourteenth.
Yes, I ordered some food to eat in my room, but then I canceled the order and decided to eat in the restaurant downstairs, where I paid in cash.
I see. In that case, you'll need to call our guest services number and file an official complaint with them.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Number sixty-eight. What information is the man asked to provide?
자, 들어보셨나요? 자, 제가 표와 관련된 것만 하기 때문에 일부러 표와 관련된 문제만 풀었습니다. 자, 제가 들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정답을 같이 체크하는 그 타이밍 여러분들과 똑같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세 번째 꿀팁 나갑니다. 자, 이렇게 표 관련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될까요? 직관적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나온다고 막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여기서 뭐 거스름돈 얼마냐 이런 문제 절대 나오지 않고요. 그냥 그 표에 나와 있는 그대로 정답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우리 이거 음원 들으면서 정답이 어디서 나오는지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과 음원 갑니다.
Thanks for calling the Beaumont Hotel. How can I help you?
Hello, I just checked the invoice from my recent stay at your hotel, and the charge from July fourteenth should not be on there.
들으셨나요? 자, 우리가 육십구 번 문제에서 남자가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제가 키워드 남자의 동그라미 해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처음에 여자가 뭐라고 하는 건 저는 잘 신경을 안 썼어요. 그러다가 남자가 이야기를 하기를요. Charge on July fourteenth. 그래서 칠월 십사일 날 부과된 요금이 자기는 이게 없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그냥 말 그대로입니다. 표 보시면 charge on July fourteenth. 그러면 이십칠 점 구팔. 그래서 육십구 번의 정답은 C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아직 끝나지 않고 한 번 더 계속 이어서 들어가 볼게요. 그 뒤에는 무슨 얘기를 했을지 계속 들어보세요.
Okay. I'm looking at a copy of the document now. I see you were charged for the room service on July fourteenth.
들으셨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룸 서비스를 July fourteenth에 저희가 부과했네요 라고 다시 한번 정답을 얘기해 주니까 여러분들이 이십칠 점 구팔, 그래서 육십구 번의 정답이 C라는 걸 다시 한번 확실히 알 수가 있으시죠.
어때요? 좀 자신감이 생기시나요? 자, 그럼 이 자신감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지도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건 바로 파트 사에 출제되는 시각 문제입니다. 아마 파트 삼와 파트 사 둘 다 출제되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구분을 하진 않겠고요. 제가 앞서서 세 개의 꿀팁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는 두 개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아까처럼 이렇게 표가 나오면 그래도 아, 이 금액은 이걸 들어야 되고 이거 나오면 이거 들어야 되고 이런 건 잘 알아요. 근데 어디서 가장 많이 무너지냐면 바로 이러한 위치를 나타내는 지도 문제, 이거에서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crack할 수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아까 드렸던 꿀팁, 어차피 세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래픽과 관련된 건 한 문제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 세트에서는 구십육 번 문제가 바로 이 그래픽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하고요. 자, 그럼 이 그래픽 문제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Which location, 어떤 지점이 is the speaker interested in? 그래서 이 화자가 어떤 지점을 뭐 좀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가라고 location 에이비씨디가 나와 있고 location 에이비씨디가 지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는 표가 나왔으니까 그 표에 나와 있는 걸 봐야 되는데 이제는 뭘 봐야 되나요? 라고 여러분들이 좀 lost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구십육 번에 이런 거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네 번째 꿀팁. 지도를 보시면요. 첫 번째, where am I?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확실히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시작하는 이런 화살표 같은 게 없다면 우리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나와 있는 office building, hotel, bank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분명 음원에서는요. 오피스 빌딩에 어쩌고 저쩌고, 호텔에 어쩌고 저쩌고, 아니면 bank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식으로 이 기준점을 이 세 개 중에 하나로 줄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점이 되는 걸 잘 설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하고 구십육 번 문제 들으면서 바로 체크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 위치가 어딘지 한번 같이 찾아봐요. 자, 그럼 구십육 번 함께 들어보시죠.
Questions ninety-five through ninety-seven refer to the following telephone message and map.
Hey Betty, it's Roger. I took a look around the downtown area and I saw a vacant commercial space we could rent. I think it would be an ideal spot for our new bakery. It's on a busy street corner and it's directly opposite a large office building, so we'd probably get business from workers who want to buy some donuts or pastries during their lunch break. Before we schedule a viewing of the property, I think we should ask how much the landlord expects in rent per month. That way, we can figure out if we can afford it. Anyway, please get back to me once you get this message.
보셨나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음원 들으면서 정답 체크해 봤는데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여러분들도 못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꿀팁 갑니다. 다섯 번째 꿀팁. 지금처럼 이렇게 표와 관련되어 있는데 지도 같은 거, 특히나 좀 난이도가 있다 싶은 거는요. 반드시 음원에서 두 번, 힌트를 두 번에 걸쳐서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거 놓치셨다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한 번 더 들으면서 내가 어디 있는지 천천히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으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자, 그럼 음원 들으면서 우리가 함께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갑니다.
Questions ninety-five through ninety-seven refer to the following telephone message and map.
Hey Betty, it's Roger. I took a look around the downtown area and I saw a vacant commercial space we could rent. I think it would be an ideal spot for our new bakery. It's on a busy street corner
첫 번째 힌트 뭐라 그랬어요? Busy street corner. 그래서 여기서 street corner라 그랬어. 그래서 일 번 힌트, 나는 코너를 찾을 거야. 코너. 여러분 코너 아시죠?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요. 아, 그래도 이제 이런 건 이제 이렇게 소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답이 될 만한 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거를 합니다. 자, 계속해서 들어볼까요?
and it's directly opposite a large office building.
여기서 방금 들으셨죠? 하나 더. 거기다가 directly opposite. 그래서 바로 반대편이래. 어디에? 오피스 빌딩의 바로 반대편. 그럼 난 정답은 B. 요렇게 이제 체크를 하실 수가 있으신 거죠. 자, 여러분께 이렇게 두 개의 힌트를 가지고 구십육 번 찾아낼 수 있도록 하는 거 보셨는데, 만약 office building만 들으셨다면 어, A랑 B 중에 뭐지? 이렇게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앞에서 corner이라는 걸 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A를 소거하고 여러분들이 확실히 B다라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여섯 번째 꿀팁 드려요. 아, 사실 이것까지는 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 여섯 번째 꿀팁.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봤으니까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드리는 꿀팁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풀면서 이렇게 중간에 그래픽을 이용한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하기 쉬운 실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이 문제 푼다고 이 문제를 못 듣는 거. 가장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아까도요. 이거 위치 막 얘기하잖아요. 그럼 아, 오피스 빌딩 막 이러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오피스 빌딩 어디 말하는 거지 하고 B 딱 선택하고 나면 음원 끝났어. 그러고 나서 <laughs> 구십칠 번에 이거 정답 나왔는데 못 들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개 중에서 잘 맞춰서 두 개, 잘못하면 하나, 진짜 운 없으면 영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음원 문제에서, 이렇게 그래픽 문제에서 중간에 문제가 있을 때요. 우리 아시죠? 질문의 순서와 정답의 순서는 동일하다. 빨리빨리 선택하고 한 문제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넘어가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파트 삼와 사에서 이 그래픽 문제, 시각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좀 잘 풀 수 있을까라는 다섯 가지 꿀팁 플러스 원까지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다음 시리즈에서 또 올게요. 안녕! 뭐, 뭐라고요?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챌린지요? 아무 노래, 아무, 아무 노래 챌린지. 몸치라서. 자, 이시원 선생님 하시면 저도 하겠습니다. <laughs>